와, 장구다! 우리 장구의 구조와 명칭을 알아볼까? 울림통, 북편, 북편은 장구의 왼쪽으로 손이나 동, 동물채로 쳐서 연주해. 가죽이 두껍고 낮은 소리가 나.
채편, 장구의 오른쪽을 자구채로 쳐서 연주해. 가죽이 얇고 높은 소리가 나. 채편에서 울림통의 테두리 안쪽을 북판, 바깥쪽을 반죽이라고 해. 북판은 울림통을 통해 진동하므로 음량이 크고 반죽은 작고 높은 소리가 나.
조이개, 조임줄. 조이개는 채편의 가죽을 팽팽하게 조이거나 풀어줄 때 쓰는 도구야. 위치를 조정하여 가죽의 탄력, 조절, 음 높이를 변화시켜. 우리 이제 바른 자세로 장구를 연주해볼까?